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선거에 나와선 돈 준다, 돈 준다, 돈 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신도들에게는 실체도 없는 이 천사, 대천사 해가지고 일억 원에 판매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축, 축복을 백만 원, 가족이 네 명이다 그러면 사백만 원 되겠죠. 뿐만 아니라 뭐 조상들도 이 축복을 받을 수 있다. 또 우리 지난 그런 위인들도 대신 축복을 해줄 수 있다. 또 천국 티켓, 천국 티켓이 삼백만 원. 네, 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뭐 조상들도 그렇고 이순신 장군도 그렇고 이렇게 삼백만 원만 주면은 이 교주가 설정한 망상의 천국 세계로 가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자가 선거에 나와서는 이렇게 사람들에게 국민 배당금을 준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자 이름만 이 유튜브에 이렇게 거론하고 비판하면 신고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유튜브 채널이 삭제되게 만들고 있어요. 이자의 사진만 공개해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치인이 할 행동입니까? 완전히 나르시시즘에 빠진 것처럼 자기 칭찬하면 좋아하고, 그리고 자기 비판하면은 이렇게 신고해가지고 유튜브 채널 삭제하는 거 나서고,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자가 하나님이라고 떠들고 있는 거죠, 본인을. 네, 그래서 이 자가 보면은 십팔 세 이상 매월 일 인당 백오십만 원을 평생 지급한다? 자기 신도들한테 이거 지급을 해. 신도들한테. 신도들한테 축복 백만 원에 팔고, 어, 이 천국 티켓 삼백만 원 팔고 이거 환불해달라, 이런 사회적 무리 만들지 말고 신도들한테도 신도들한테나 에, 지불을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육십오 세 이상 노인수당 매일 칠십만 원 평생 지급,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에, 늙고 이 병들고 이런 분들이 성토하는 목소리가 많아요. 성토하는 목소리. 이분들한테 자기 돈 많다고 돈 자랑하지 말고, 지금 뭐 비례대표 국회의원 후보 중에 재산이 제일 많다 그러는데 그 신도들 중에 이 어르신들 이거 좀 이렇게 칠십만 원씩 지급하는 거 이거, 이거 실천 좀 보이세요. 네, 그리고 긴급생계지원금 일억 원을 일에 지급한다? 그 신도들한테 이거 다 지급, 신도들한테 다 지급하세요. 신도들이 어? 이 대천사 일억에 판매하지 말고 이 신도들에게 긴급생계지원금 일억 원씩 지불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고, 또 민생의 핵심 청년들에게 결혼수당 일억 원, 주택자금 이억 원, 그 신도들 중에 그 청년들한테 이거 먼저 실천해 보세요. 돈 많다고 돈 자랑 엄청 하잖아요. 그리고 뭐 본인이 무슨 뭐 영혼 복제, 어, 영혼 이전술, 뭐 또 불로 우유가 한 병에 일억이 갈 수 있다, 뭐 또 주식회사 여러 개 만들어가지고 그 주식 대잔치를 할 것처럼 떠들어대는데, 이 그 신도들 중에 청년들에게 에, 결혼수당 일억 원 주고 주택 자금 이억 원 한번 줘보세요. 네, 그러면은 이자가 이렇게 실천을 하는 거를 보면은 진정성이 있나 이거 볼 수가 있겠죠. 지금 보면은 신도들에게 돈이란 돈은 싹싹싹싹 긁어가지고, 그리고 신도들하고 지금 환불 막 다툼이 벌어지고 있어요. 환불, 환불 다툼. 네. 정말 뭐 기가 막힌 일이에요. 기가 막힌 일. 뭐 대통령 대리권을 환불해달라, 축복 환불해달라, 또 이 지금 천국 티켓 환불해달라, 이런 싸움을 벌이고 있는 자가 무슨 놈의 이런 정책을, 에, 또 출산수당 오천만 원, 신도들 중에 출산하면 오천만 원 한번 줘보세요. 전업주부수당 매월 백만 원, 이것도 신도들한테 줘봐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고, 그리고 배당금 확보 위해 국가예산 칠십 퍼센트 절감, 국회의원 백 명으로 축소, 에, 국회의원 무보수 명예직 전환, 상류층 탈세 방지로 세수 확보 충분. 이거보다 중요한 거는 국민투표 시민발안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대만은 유권자 일 점 오 퍼센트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죠. 그래서 우리 국민들의 의식이 신장돼가지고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대만 유권자 일 점 오 퍼센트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인다. 우리는 왜 이거 못하냐. 이러면서 국민주권 시대를 열어야 됩니다. 응? 이런 자들이 뭐 이렇게 이렇게 떠들어봤자 될 거 하나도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또 당당한 청년 취업 국가보장 중소기업 청년 취업자 매월 백만 원 지원. 그 신도들한테 이렇게 해보세요. 신도들한테. 또 재산비례 벌금형 제도 도입. 이 지금 재산 제일 많잖아, 이 사람. 네? 재산 엄청 많죠? 그런데 지금 계속 지금 전과 삼 범에다가 이번에 또 처벌받으면 전과 사 범이 될 수도 있는데, 이자한테 먼저 이거 재산비례 벌금형 제도 도입해야 한다. 이렇게 보여지고, 모병제를 실시한다. 병사 월급 이백만 원. 네, 그 신도들 중에 군대 가면은 매월 이백만 원씩 지급해 보세요. 아주 말로만 다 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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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신도들에게는 긁어 모아가지고 신도들하고 그냥 계속 응? 법정 다툼이나 하고 있고, 이게 뭐하는 행동입니까 이게. 그리고 금융실명제 폐지, 신용불량자 이십 년 무이자 지원.
지금 이 교주하고 전 신도들하고 법정 다툼이 막 벌어져가지고 어떤 분은 압류를 당했다라는 거예요. 압류. 뭐 계좌가 압류당하고 막 이랬다는 거예요. 이렇게 돼가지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 종교에 빠져가지고 뭐 국회의원 출마 막 해갖고 이백오십칠 명 막 출마했죠. 그 막 돈을 그냥 여기저기서 또 이 이자의 정치활동, 종교활동에 동참하느냐고 이거 신용불량자 된 그런 사람들도 있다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이게 심각한 문제예요. 심각한 문제. 예? 뭐 이거 소액 증권 투자자 일억 원 미만 거래세 면제, 지방세 폐지 후 국세로 통합하여 예산절약 귀에 들어오지도 않아요 이젠. 그래서 대한민국은 중요한 것이 국민이 의식이 신장돼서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스위스는 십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죠. 예, 대만은 유권자 일 점 오 퍼센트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죠. 우리나라도 대통령이 김건희 특검이라든지 오십억 클럽 특검 이런 거 거부권 행사하면 바로 유권자 일 점 오 퍼센트가 동의해서 국민투표에 붙여야 되는 거예요. 그게 국민주권 국가입니다. 예? 이런 자가 나와가지고 뭐 국회의원들 정신교육대 보내네, 뭐 돈을 백오십만 원씩 막 지원하네, 이거 떠들어봤자 이거 실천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이 선거에 나와서 막 돈 준다 돈 준다 떠들어대죠. 지금 실체는 신도들하고 그냥 계속 법정 싸움이 일어나고 지금 고소고발이 팔십여 건이 들어왔다. 엠비씨 케이비에스에서 보도했죠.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이번에 이 선거 때문에 약간 지금 방탄이 되고 있어요. 방탄. 예, 이 자가 선거에 나와서 안 될 자가 나왔는데 방탄이 되고 있어요. 저도 지난 서울시장 대통령 선거 때는 내가 해외 오 년 있다 와가지고 잘 몰랐어요. 그래갖고 이 자가 진짜 대한민국의 어, 아주 훌륭한 그런 민본을 실천하는 이런 정치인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뒤에서 그냥 갖은 의혹은 다 달고 있고, 그리고 재림 예수다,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하면서 사람들을 세뇌시켜가지고 각종 천사팔이, 뭐 천국팔이, 축복팔이에 나서고 그걸 가지고 또 어, 환불을 해달라 말라 막 신도들하고 싸우고 있고, 또 거기에 어떤 신도, 전 신도들은 재산 압류까지 됐다 그러면서 막 피눈물을 흘리고 막 이런 걸 보면서 이 자는 반드시 심판을 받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여성추행 의혹, 또 땅에 대한 의혹이 되게 많죠. 지금 이거 모든 거 싹 다 밝혀야 되고, 이 선거 기간 빨리 지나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 선거 기간 빨리 지나가서 이거 완전히 탐사보도 프로그램들이 지금 방송을 못 내보내고 있는데 완전히 이자의 모든 실체를 다 벗겨가지고 쓰고 있는 가면이 수십 개라면 이거 다 벗겨가지고 완전히 대한민국 국민들 앞에 낱낱이 밝혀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그냥 선거가 빨리 지나가기만을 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네, 뭐 한 뭐 일주일 정도 남은 것 같네요. 일주일. 네, 일주일 이후에는 탐사보도 프로그램들이 이자를 한 시간 동안 막 방송 속에서 실체를 막 밝히고 또 이 방송 저 방송 다른 주제를 가지고 다 밝혀가지고 이자의 완벽한 민낯을 드러내게 되는 그러한 순간이 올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 때 또 혹여나 속는 분들이 없길 바랍니다. 이자는 뒤에서 거짓 재림예수 행세를 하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